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다음 값이 구십일 때 이걸 물어봤는데 시그마 분배 법칙이죠. 요거 한 개씩 분배 법칙하면 이는 상수라서 밖으로 튀어나가고 시그마 k equal 일에서부터 해가지고 십까지 에이케이가 되고요. 에이케이 이렇게 맞지? 그 다음에 더하기 또 요거 시그마 분배 법칙에서 시그마 k equal 일에서부터 해가지고 십까지의 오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얘 값이 구십이다가 되는 거지. 내가 지금 알고 싶은 건 누구냐 하면 요 값이 얼마인지 알고 싶은 거야. 이게 얼마인지 알고 싶은 거야. 근데 요거는 우리가 얼마인지 알잖아. 그쵸? 이게 얼마야? 상수는 곱해서 오십이 되는 거죠. 오십. 따라서 이 곱하기 내가 알고 싶은 세모는 그걸로 고치면 되겠네. 그놈은 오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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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십. 넘어가니까 사십이 되고요. 답은 이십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